선생님.
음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 여기 사진 전시회를 하고 있는데 전시된 작품 사진들을 좀 소개 좀 해보십시오.
네, 저기는 농부들이 양배추밭에서 이제 약을 치고 있는 모습을 지금 사진 찍고 이제 전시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금능 앞바다에서 이제 비양도를 이제 배경으로 이렇게 사진을 찍은 모습이고요.
이번에 그 전시한 사진 작가들은 어떤 분들입니까?
저희 그 베델 사회복지법인 선도원 베델 그 장애인들이 이렇게 사랑으로 진심으로 관심으로란 이제 프로그램에서 그들이 이제 사, 사진을 배, 배우고 찍, 찍는 것을 배우고 이제 해서 마지막 그 이제 그때그때 찍은 사진을 이제 좋은 사진, 잘 찍은 사진을 모아서 이렇게 전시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이, 이 작품들은 전부 다 장애인들이 직접 찍은 사진인가요?
네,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.
음.
이거는 고산에서 찍은 사진입니다. 이 사진은 그 한수리 해녀학교에서 가서 해녀들의 그 물질하는 모습들을 사진에 담은 겁니다. 이 사진까지는 이렇게.
제주 해녀.
예, 제주 해녀들이.
사진 촬영 잘했네요. 전문가 못지않게 찍은 것 같습니다.
아, 저희가 이 사진 프로그램들이 베델의 이, 이 프로젝트로 지금 몇 년째 진행하고 있어서 어, 많은 교육을 통해서 이만큼 찍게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. 그럼 몇 명이 작가, 사진 작가들이 출품한 겁니까?
지금 저 한 십여 명 정도가 매일 출사할 때, 프로그램 할 때 출사해서 같이 찍고 하는 것 중에서 작품을 골라서 이렇게 선정해서 작품 전시하게 된 겁니다. 이거는 영월성 찍은
이건 동쪽이죠.
이건 음, 여기는 월령 가서 찍은 것 같습니다. 풍차마을 월령에서.
월령 풍차마을.
네, 네, 그쪽에서.
이 작품도 해녀 작품이네요.
예, 해녀에서 찍은 것 같습니다.
이 작품으로 봐서는 일반 사진작가들 뺨칠 정도로 전문가 수준으로 찍은, 찍은 사진 같습니다. 이 삼방산 배경으로 찍은 것
예,
지원을,
같은데요.
사진 작가, 음, 작가분도 이제 강사로 초빙해서 이제 같이 다니시고, 예,
교사들의 지원을 좀 받아서
아,
요거는 그 마방목장에서 찍었던 거고, 요 부분은 저가 알기로 비양도에서 갔다가 그 비양도 마을 발길을 찍은 거라고.
이거 제주 올레길, 올레길이네요. 옛날 올레길
예, 예, 예. 비양도. 이거는 월령 같습니다. 네. 많은 작품을 찍었지만 그 중에 이제 조금 고르고 선별해서 예, 전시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저기 두 분도 <laughs> 우리 선생님들도 <laughs> 저기 언니들도 같이
같은 작가인가요?
예, 작가입니다.
장애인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사진 작가입니다.
예, 이번 사진 출품을 하시는데, 예, 그 소감 한번 한 말씀 해보십시오. 사진을 이제 저 전시한 소감.
소감이요? 너무 좋고요. 예, 네. 좋고 사진을 해서 좋고.
그러니까 저기 우리 선생님이 직접 찍고 그 작품을 직접 전시해서 다른 사람한테 알리는 것이 좋다.
예, 예,
예, 예, 선생님은요?
<laughs> 나도, 나도, 나도 다 좋고,
예, 예, 사진 한번 찍어보니까 어떻습니까?
다 좋습니다.
예, 이 사진에 이제 실력자가 돼버렸죠.
예.
예. 이 전, 이번 전시회는 언제까지 전시가 합니까?
지금 이번 주 목요일까지 전시 예정입니다.
목요일.
서귀포시청에서는.
예, 여기가 서귀포시청 별관 이 층, 예, 전시실이죠.
네. 네.
예, 여기 또 차후에 이제 뭐 전시 계획은 또 있습니까?
네, 지금 세, 두 군데 더 있는데요.
여기, 여기 위에 한림읍사무소에서도 이제 한 전시회를 좀 더 할 겁니다. 여기 끝나고 그쪽으로 옮겨서 하고 또, 예, 예, 한림읍사무소에서 전시회를 또 진행할 예정입니다.
여기 끝나면은 한림읍사무소로. 예. 예. 이 사진 작품 전시회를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, 한 말씀 한번 해보시죠.
네. 네. 아, 저희가 어, 장애인 시설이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장애인들에 대한 인식 개선도 이, 제일 큰 목적으로 두고 있고요. 그래서 작품성도 지금 관람해 보셔서 알겠지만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고 이제 꾸준하게 이런 작품을 함으로써 이 장애인들의 이런 이 사회성이나 이런 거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꾸준히 할 겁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서, 사회복지법인 선도원 베델.
네. 네.
예, 그, 그 시설에 대해서도 뭐 저기 소개를 한다면은요.
아, 저희는 사회복지시설인데 지적장애인 거주시설로서 어, 거주인들이 이제 거기에서 생활하고 이럴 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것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지만 저희가 사진 프로그램이 여러 어, 몇 회에 걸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저 거의 사진사와 같은 수준의 이 실력들을 갖추게 되고 예, 이랬는데 그 장애인 거주시설로서 이제 자세한 사항은 요 팜플렛을 좀 보고 예, 궁금한 거 있으면 <laughs> 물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한번 여기도 한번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홈, 아, 여기 작품 관람도 한번 와주시고 또 홈페이지도 있는 거죠.
예. 네.
예, 홈페이지를 찾아서 보시고 어쨌든 간에 이 사진 전시회나 모든 게 우리 그 장애인들의 이제 기량을 발휘하고 장애인들을 위한 사업이기 때문에 예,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사.
예. 예. 네. 네. 네, 네.
예.
많은 관심이 제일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예. 오늘 좋은 전시회를 관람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.
네.
또 끝까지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. 감사합니다.